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사 년도 삼백사 일째 되는 날에 풍경이 되겠습니다. 아침 일출 모습이고요. 이렇게 자욱하게 안개가 내린 시골 마을에 예, 이렇게 아침에 예명을 받아서 빛나고 있습니다. 야, 안개가 자욱히 내렸죠. 네, 지금 이렇게 떠오르는 네, 아침 해 일곱 시 십 분에서 네, 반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름답죠? 네. 자욱히 네, 안개가 내려 있고요. 음. 추수가 다 끝나가지고 지금 황량합니다. 아, 멋진 아침 일출. 음. 감사합니다.